관절염이 오면 여러 관절들의 통증을 유발합니다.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근골격계의 기능마저 악화시키고 여러 가지 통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이러한 통증이 환자분들의 활동이나 또 기능에 제약을 주는 것이지요. 골관절염 환자는 다음과 같이 연골이 망가지고 그 다음에 뼈가 노출되고 조금씩 조금씩 변해가는 상태, 그리고 염증이 가중화되는 상태, 그래서 염증이 뼈에서부터 시작돼서 염증이 생긴다 하여 골관절염이라 부르고 있습니다. 이의 통증을 분류하자면 조직 손상, 즉 어떤 손상된 조직에 의해서 통증이 발생하는 것을 nociceptive pain이라 하고, 신경의 손상에 의해서, 신경계의 이상에 의해서 발생하는 통증을 neuropathic pain이라 합니다. 이게 한꺼번에 합쳐진다면 이제 혼합형 통증이라고 간주하지요. 근데 통증은 제5 vital sign이라고 부를 만큼 다양한 문제를 유발합니다. 즉 통증이 지속이 쭉 돼가면 돼갈수록 수면도 어려워지고, 또 이 수면의 어려움이 우울증을 가중화시키고, 이 가중된 우울증이 통증을 더 악화시키고, 이런 계속적인 나쁜 사이클을 만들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어느 부위를 차단시켜 줄 것인가 하는 것인데, 가장 차단시키기가 좀 수월한 부위가 통증을 완화시켜 주는 것입니다. 이를 완화시켜 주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좀 더 쉬워지겠죠. 예를 들어 수면장애를 조절하기 위해서 정신과적인 약제를 드신다거나, 우울증을 개선하기 위해서 역시 정신과적인 약을 먹는 것은 좀 더 많은 시간을 요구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통증을 완화시켜준다면 그 다음 진행을 어느 정도 조절할 수가 있다면 충분한 치료 가치가 있는 것이죠. 또 치료가 비교적 수월하고 환자분에게 나쁜 영향을 덜 미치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골관절염 환자가 통증을 가지고 오면 가장 중요한 것은 먼저 아프신 것을 어느 정도 기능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즉 통증 완화가 매우 필요합니다. 그 다음은 이제 그 골관절염과 그 관리에 따른 환자 교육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예를 들면 좀 걷는 패턴을 다시 설명을 해준다거나 아니면 정말 걷기 어렵다면 보행기나 목발 보행 아니면 지팡이 보행을 조금 설명을 해주면 훨씬 더 나을 수가 있겠습니다. 또 그것마저 싫어하시는 환자분들도 정말 많습니다. 그러면 누워서 할 수 있는 운동부터 그 다음 앉아서 할 수 있는 운동, 마지막에 서서 할 수 있는 운동들을 하나하나 가르쳐주는 것, 그것이 바로 골관절염을 잘 관리할 수 있는 치료의 방법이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제 통증을 완화시켜 줌으로써 그 다음에 이러한 교육을 통해서 기능의 향상을 시키고 장애를 좀 더 낮추어 줍니다. 또한 우리가 실제로 가장 이제 최고의 목표는 그거겠죠. 환자의 질병을 예방 또는 더 진행하는 것을 조금이라도 늦춰주는 것, 그게 바로 의사가 할 수 있는 가장 최적의 치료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러한 치료의 가장 기본은 통증을 완화시켜줌으로써 염증을 해소시켜주고 그 다음 기능과 또 질환의 기능과 또 장애를 감소시키는 것이 이 치료의 근간이 되겠습니다.